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두성tv 배두성입니다. 요즘 여러분 국회를 바라볼 때 국정감사든 청문회든 바라볼 때 여러분 국회의원들의 그 모습은 어떻습니까? 마치 장관들을, 행정부의 장관들을 지잡듯이 호통치고 또 반말하고 그리고 뭐 족친다 그럴까요? 이런 모습들만 연상이 됩니다. 마치 행정부의 장관들은 자기 밑에 있는 사람처럼 호통치고 나무래고 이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이것이 진정한 모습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채택했고 자유민주주의를 유지하는 방법은 국민의 권리를 위해서 재산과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그리고 모든 국민의 권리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사법부, 입법부, 행정부라는 세 가지 권력을 나누어서 서로가 통제하고 또 밸런스를 맞추고 해서 국민의 권리를 최대한 보장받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국민의 권리입니다. 그것이 또 삼권 분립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가, 입법부가 마치 제왕처럼, 마치 봉건시대의 뭐 왕처럼 이렇게 여기는 것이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여러분, 우리 국회의원들에게는 물론 뭐 세는 사람에 따라 가지고 어떤 사람이 바라보냐에 따라 가지고 틀리겠지만 특혜, 불체포 특권을 위시하여 면책특권 등등의 아주 작은 것까지 한 200여 가지의 특혜를 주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국회의원들이 우리 장관들, 행정부의 장관을 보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국민을 대신해서 나왔다 이렇게 하면서 마치 대의정치의 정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불체포 특권이나 면책특권이라든지 이렇게 200여 가지의 특례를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들이 그래도 우리가 사법부는 우리의 눈에 그리 보이지 않고요. 눈에 보일 수 있는 것은 행정부와 우리가 입법부입니다. 그래서 입법부에게, 국회의원들에게 우리를 대신해서 정치를 하기 때문에, 대의 정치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많은 200여 가지의 특혜를 주었습니다. 또 그들이 행정부의 장관들을 몰아치고 또 반말처럼 이렇게 족치고 할 때 그들이 늘 하는 말이 국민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가도 너무 나갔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국민의 대표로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또 그 주민을 대표해서 나가는, 지역 주민을 대표해서 나가는 것을 보완하기 위해 비례대표라는 또 제도를 주었습니다. 그 분야의 전문 분야의 그분들을 우리가 나오게 하여서 그분들을 통해서 전문 분야의 또 우리 국민의 권리를 이렇게 유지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회의원들은 너무나 막 나가는 모습을 봅니다. 특별히 거대 야당의 힘을 이용하여서 마치 대의정치를 우리가 더 크게 보지 않고 그들의 권력만 있는 한, 그들의 권력만 있는 듯 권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행정부의 장관도 어당이 국민을 대신해서 행정일을 하는 그들입니다. 제왕적 국회의원들을 바라봅니다. 요사이 거대 야당을 이용하여서 이것은 결코 국민이 원하는 대의정치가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가 여러분 아십니까? 소환제라고 있는데 주민소환제도, 국민소환제도가 있습니다. 국민소환제도는 국민이 선출한 국회의원이 부패했거나 불법 행위를 하는 것 등 국회의원으로서의 자질이 없다고 판단될 경우에 국민이 직접 그 책임을 물어서 파면시키는 제도입니다. 오늘날 스위스와 일본도 이런 제도를 도입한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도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민소환제, 지방자치단체장에 똑같이 적용하는 것은 이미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지금 자행되고 있는 국회의 그 모습을 바라볼 때 이제는 국민소환제를 소환해야 할 때입니다. 국민소환제를 우리가 정말로 좀 심도 깊게 논의하여서 국민소환제가 국민이 대표했다고 하는 그들에게 말할 수 없는 횡포를 가할 때 우리 국민이 그들을 소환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이왕이면 제 방송에 좋은 구독자가 되어주셔서 좋은 방송 만드는 여러분과 함께 했으면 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행복의 많은 시간들 많이 갖도록 노력하시기를 부탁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배두성TV 배두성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